설비보전 기사 유압에서 오 번 문제 이상 동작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동작 순서는 보시는 것처럼 네, 먼저 A가 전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피비 원 눌렀을 때 케이투 B접점을 거쳐서 케이원으로 가야 되는데 케이투가 여자가 되려면 엘에스투가 거쳐야지 뭔가가 됩니다. 근데 엘에스투가 지금 전진을 아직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은 케이투가 여자가 되지 않고요. 그러면 쭉 지나가서 케이원이 여자가 되는 거죠. 그러면 와이원이 켜지니까 헤드 측으로 유량이 들어가고 로드 측으로 유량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실린더가 전진을 해서 엘에스투를 누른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아까 케이원은 자기 유지가 돼 있으니까 이렇게 닫히게 되고요. 케이쓰리는 엘에스사가 붙어야지만 켜지는데 아직 B가 전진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통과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K 여자가 돼 있고 이가 붙고요. 솔레노이드 코일에 케이투가 붙고요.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케이투가 끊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케이원이 자기 유지가 돼 있기 때문에 이 케이투 코일은 이 줄이 죽더라도 이쪽 접점은 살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 케이투가 붙었으니까 지금 와이삼 번이 동작하겠고요. 와이삼 번이 동작을 해서 실린더가 전진한다. 엘에스사 감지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접점이 붙게 되고요. 케이사 번 지나서 케이삼 코일이 여자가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 단계가 끊어지니까 케이투가 끊어지게 되고요. 여기는 다시 붙겠죠. 여기는 다시 붙고요. 케이투가 끊어지고요. 여기가 끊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케이삼 번은 여기는 죽지만 이쪽이 살아있기 때문에 케이삼 번은 켜지게 되고 여기도 켜지게 되고요. 얘가 후진합니다. 그와 동시에 케이삼 번이 바로 와이투도 같이 켜주면서 같이 후진할 거예요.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원래는 B가 후진을 하고 A가 후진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얘가 동시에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B-와 A-가 동시에 동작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 케이삼 번에 대한 위치를 케이사 번으로 붙여주셔야 합니다. 실린더 B도 후진하고 그리고 케이삼 번 여기 있는 와이투도 동시에 켜주게 되면서 B 후진과 A 후진을 동시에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삼 번을 케이사로 바꿔주는 것과 실린더 B가 후진을 해서 엘에스 삼 번이 붙고 앞에 저자되면서 붙었었고요. 그리고 엘에스 일 번에 대한 A 접점이 여기 존재한다라고 하면 아직 실린더 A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전진해 있는 상태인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로 되면 케이포는 켜질 수가 없습니다. 그럼 다른 걸 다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기 일단 없다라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케이포가 바로 자기 유지가 될 거고요. 자기 유지가 될 거고 케이포가 자기 유지가 되면 와이투가 켜지게 되면서 실린더 A가 다시 후진을 할 겁니다. 후진까지 하는 건 좋은데 다시 동작을 시키려고 할 때 케이포가 계속 자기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다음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음 단계가 켜지면 그 전 단계를 끊어주고 케이삼이 켜지면 또 그 전 단계 끊어주고 케이사가 켜지면 또 그 전 단계 끊어주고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사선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 들어가는 거는 여기 케이원이 들어와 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 단계 계속 흘러가면서 케이투는 죽어 있기 때문에 케이원 코일도 끊어졌고요. 그럼 B접점은 계속해서 붙어 있을 거예요. 계속해서 붙어 있을 거고 피비원이 붙고 다시 한번 케이원이 자기 유지가 돼 있다라고 할 때는 그때는 끊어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까 문제에서 엘에스 삼 번이 여기 엔씨라고 돼 있었는데 이거를 엔오라고 바꿔줘야 똑같이 실린더 A와 B가 동시에 빠지지 않는 그런 동작을 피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게 붙어 있는다 그러면 어, 실린더 B가 후진을 완료한 다음에 뭔가를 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엔씨를 엔오라고 바꿔주시면 동작을 잘 할 겁니다. 시뮬레이션 실행해 보면 이렇게 실행할 수가 있고요. 이거 선택사항인데 어, limit switch 일 번을 여기다 놔서 어, 스위치를 눌렀을 때 limit switch 일 번이 감지가 돼 있는 상태여야 한다라는 초기 조건을 하나 더 놓을 수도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도 되고 이걸 빼도 문제를 푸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을 겁니다. 마치겠습니다.